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그 길 위에 서서. 신앙인들이 살면서 하지 말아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해답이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해답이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포기하고 좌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믿는 하느님은 없는 것까지도 있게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이 그 길을 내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을 보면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고향과 친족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나는 너에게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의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그리하여 너는 복이 될 것이다. 아멘. 그런데 파스카 신비를 완성하시려고 예루살렘의 입성을 기념하는 주님 성지 주일인 오늘 아브라함이 내어주신 그 길 위에서 행렬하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환호하는 백성들이 있습니다. 또한 주님, 저는 주님과 함께라면 감옥에 갈 준비가 되어 있고 죽을 준비가 되어 있고 모두 떨어져 나갈지라도 저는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베드로 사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시며 삼 년이나 따라다녔던 유다 사도가 있습니다. 그들을 바라보고 함께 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오직 너희를 위하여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당신의 몸과 피를 내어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은 진짜 아픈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속죄의 피 흘림 없이는 그들에게 죄의 용서도 없고 영원한 생명도 없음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손과 발에 그리고 옆구리에서 피가 흐르게 하십니다. 진짜 사랑은 아픔이 있고 아픔의 사랑 속에 달콤한 꿀 같은 사랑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너희를 위하여 라는 예수님의 만찬은 사랑 없이는 만들어질 수 없는 성찬입니다. 이제 자명해졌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라는 예수님의 이 한마디가 저희의 모든 아픔을 이겨낼 수 있는 권능이 되고 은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오늘 너희를 위하여라는 속죄 죽음을 위한 성주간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환호하는 백성들이 돌변하여 당신을 못 박으라는 소리도, 베드로가 당신을 세 번이나 배반하는 것도, 그리고 유다가 당신을 팔아넘길 것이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서도 하느님의 사랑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 없이 고통과 죽음만이 기다리고 있는 십자가의 길을 가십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의 길은 인간의 죄를 용서하는 길이고 인간을 살리는 구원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두레박 사제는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의 성찬을 거행할 때마다 예수님의 아픈 사랑이 느껴지기에 이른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기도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말씀을 퍼 올리는 일을 그만둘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이 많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자녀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고우님들이 너희를 위하여 라는 예수님의 속죄 죽음의 공로를 받기 위해 죄를 죄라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거짓말은 실수라고 하지 말고 거짓말이라고 고백하십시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요한 사도가 말씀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 그분은 성실하시고 의로운 분이시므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오늘 성주간을 시작하면서 고우님들이 죄를 죄라고 고백하면 주님께서는 요한의 말처럼 그렇게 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저 두레박 사제는 아브라함이 내어주신 길 위에서 무릎을 꿇고 너희를 위하여라는 예수님의 그 아픈 사랑을 기억하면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너희를 위하여 준비한 주님 수난 성지주일 미사 성지에 정성껏 참례하고 고우님들이 예수님의 그 아픈 사랑 속에 있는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